오비맥주 수백억 관세 포탈로 국민 혈세 줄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퍼블릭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비맥주가 맥주의 주원료인 맥아를 수입하면서 관세를 부정하게 면제받아 약 백육십오억 원의 세금을 포탈한 혐의로 검찰에 의해 기소됐습니다. 서울북부지방검찰청은 오비맥주 대표이사와 임직원 등 열 명을 재판에 넘겼고 회사와 관련 업체 여섯 곳도 함께 기소됐다고 밝혔습니다. 오비맥주는 맥아를 수입할 때 세계무역기구의 할당관세 제도를 악용했습니다. 일반적으로 국내 맥아 수입 시 최대 이백육십구 퍼센트의 높은 관세를 내야 하지만 WTO의 할당관세를 활용하면 삼십 퍼센트의 낮은 관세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와 자유무역협정가 체결된 국가에서 수입할 경우 일부 물량에 대해서는 관세가 완전히 면제되는 무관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비맥주는 자회사와 퇴직자가 설립한 업체, 거래업체 등 여러 회사 명의를 빌려 자유무역협정 할당 관세를 최대한 많이 확보했습니다. 이를 통해 정상적으로는 내야 할 관세를 회피하고 결과적으로 경쟁 맥주 회사들보다 더 유리한 조건으로 맥아를 수입했습니다. 또한 오비맥주는 해운회사와 공모해 운임비를 축소 신고하는 방식으로 추가적인 관세를 탈루한 혐의도 있습니다. 검찰은 오비맥주의 이러한 행위가 국가 재정을 침해하는 중대한 범죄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특히 오비맥주는 최근 몇 년간 총 일조 팔천억 원의 배당금을 해외 모회사인 에이비인베브에 지급한 사실이 드러나면서 비난 여론이 더욱 거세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오비맥주 측은 혐의를 부인하며 이미 해당 방식을 중단하고 관세 납부를 완료했으며 법정에서 적극적으로 변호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검찰과 서울본부세관은 앞으로도 협력하여 이와 같은 국가 재정 범죄를 철저히 단속하겠다는 입장입니다.